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사건 관련된 상담을 하면 정말로 시장이 많이 변하고 있다는 걸 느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건 상담을 하고 뭔가 변호사들도 수임하는 수임료를 부르는 것도 되게 상식적인 수준에서 우리가 좀 비슷비슷하게 뭔가 얘기를 하고 아주 특이하게 뭐 대형 로펌이라든지 뭐 정관이라든지 뭐 이런 거 말고 보통의 변호사들이 생각하는 수임료라는 게 있었어요. 그런데 한창 그게 법무법인별로 편차가 확 벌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광고를 많이 하는 회사들이 일단 광고를 보고 그냥 급하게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그냥 세게 막 불러서 평소에 받던 거에 막 2배, 3배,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던 거에 2배, 3배 불러가지고 막 선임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들이 있었냐면은 이제 그렇게 광고를 많이 하는 펌들이 수임료를 올려놔가지고 다른 변호사들도 좀 먹고 살기가 좋아졌다 이런 얘기가 업계에서 있을 정도로 수임료를 말도 안 되게 올려놨었어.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제가 어떤 사건을 1,500에 선임을 한 후에 알게 된 건데 알고 보니까 굉장히 광고를 많이 하는 회사랑 상담을 해서 이분이 이제 구속이 돼 있었거든요. 상담을 하고 나서 이제 동생분이랑 주고받은 편지를 저희가 뒤늦게 보고 알게 된 거예요. 아, 어느 법무법인에서 착수금을 5천을 불렀다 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좀 현타가 왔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거기에 반의 반 정도만 <laughs> 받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연차도 있고 이쪽에 굉장히 전문가이고 전문 분야로 등록도 돼 있고 어쨌든 이 분야에서는 진짜 우리 업계 사람들이 인정하는 전문가라고 저는 알고 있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도 그러하고요. <laughs> 그러하고 그런데 실제로 거기 막 뭐야 진짜 1, 2년차 변호사가 실무를 수행하는 그런 사무실이 나보다 거의 한 3배 이상 착수금을 불렀다는 거에 굉장히 충격을 받고 그 사건이 되게 마무리가 잘 돼서 의뢰인들이 되게 감사해했고 그거 관련돼서 뭐 다른 뭐 민사 사건, 가사 사건 뭐 다 얽혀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걸 다 해드리게 됐었어요. 여튼 그런 상황이었는데 엄청 세게 불렀다. 근데 최근은 완전 그게 거꾸로 뒤바뀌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선임하는 변호사들이 많아요. 특히 최근에는 이제 AI 돌리고 막 그냥 뭐 그냥 변호사가 그냥 여러 건을 돌리면서 진짜 신경을 잘 안 써주는 사무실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무죄 주장하고 뭔가 뭐 경찰 단계에서부터 진짜 착 달라붙어가지고 뭔가 해결이 해야 되는 사건인데도 어떤 변호사님이 300만 원에 해줬다 뭐 이런 얘기들이 들려요. 그러면 이제 너무 또 충격을 받는 거지. 거꾸로.
그러고 나서 이제 그렇게 선임을 하고 나서 이제 저한테 와가지고, 아, 지난 변호사님이 너무 해주는 게 없었다. 뭐 재판 몇 번 가는 동안에 변호사가 뭐 3번이 바뀌더라. 그러니까 그게 이제 실제로 이거 수행하는 변호사를 얘기하는 거죠. 뭐 갈 때마다 변호사가 새로워. 그리고 이상하게 의견서를 안 내더라. 그래서 내가 내셨는지 혹시 나한테 얘기 안 하고 냈을 수도 있으니까 내셨는지 물어봤고 안 냈다 그래서 한 번만 내달라고 뭐 이렇게 부탁을 해서 냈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엔 선임료 얘기를 못 듣고, 그래서 변호사들이 참 신경을, 그러니까 기존 변호사 사무실에서 신경을 안 썼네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사건의 경우에는 최소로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어느 정도를 이제 받으면은 이제 제가 직접 수행을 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더니 되게 충격을 받으시면서 전에 사무실에서는 뭐 이제 거꾸로인 거죠. <laughs> 제가 얘기한 금액의 뭐 3분의 1 혹은 이제 반의 반 아니면 반 뭐 이 정도로 했었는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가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의견서를 안 냈죠. 그러니까 의견서를 안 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변호사랑 연락이 안 됐던 거고, 그러니까 우리 변호사가 내 사건도 모르고 갔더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변호사가 나와 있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실제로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수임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너무 경쟁이 치열하니까, 수임 경쟁이 치열해서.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그냥 산술적으로만 생각을 일단 해보면, 내가 이 사건을 수임을 안 하느니 막말로 100만 원이든 200만 원이든 수임해서 돌리는 게 나은 거야. 그러니까 뭐 1, 2년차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그 변호사한테 100건, 200건을 돌린다는 거예요. 저희끼리는 이제 그런 얘기들이 이제 쭉 오고 가는데, 그러니까 사건을 알겠냐고. 모르지. 의뢰인 이름 들어도 모르지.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어차피 얘는 변호사 선임하려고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진행을 할 거면 그래도 우리 사무실에서 얼마라도 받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사장님 생각으로. 그러니까 그냥 무리해서 수임을 한 다음에 그냥 밑에 있는 변호사한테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계속 뭐 변호사 그냥 시간 땜빵 하듯이 그냥 가니까 맨날 다른 변호사 오는 거고, 의견서도 뭐 내가 부탁해가지고 겨우 뭐 내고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왜 유명한 드라마에도 나온 게 있잖아요. 내가 변호사, 다른 거는 몰라도 변호사비는 아끼는 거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제가 변호사비를 무조건 다 퍼부어야 됩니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굉장히 상식적인 금액이라는 게 있는데 그 금액보다 낮게 부르는 데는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제가 뭐 이제 어떤 분들이 물어보세요. 아, 뭐 저희는 변호사 비용이 좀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이 정도 부르는 사무실 있는데 거기 뭐 가도 되겠냐? 그러면은 제가 뭐라고 하겠어요? 아, 그래도 아드님 인생이 달렸는데 그렇게 하는 거는 좀 아닐 것 같은데요 라고 감히 얘기를 하기가 어려워요. 막상 이제 저도 사건을 그렇게 수임을 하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뭐 거기다 대놓고 또 이제 제가 제 성격상 아유 그런 데랑 저랑은 다르죠. 저한테 선임을 하시는 게 아드님 인생을 위해서 좋지 않을까요? 라는 말을 감히 못하겠어요. 왜냐면 진짜 그분의 경제 상황을 모르고 그분이 정말로 100만 원, 200만 원에도 그렇게 크게 느끼시거나 그게 어떻게 보면 본인한테는 정말로 크리티컬한 요소일 수도 있는데 제가 감히 거기다가 아, 지금 아드님 인생인데 지금 그게 중요합니까? 라는 말을 감히 못하겠는 거지. 그래서 아유, 뭐 합의하는 게 뭐 중요한 사건이고 하니까 뭐 그분들 뭐 선임하셔가지고 뭐 그거 아껴가지고 합의금에 보태시든지 하는 것도 방법이죠 라는 아주 일반론적인 말씀을 드리게 돼요. 그것도 사실이니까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분이 잘 해줄지 어쩔지 예측은 되지만 100%라는 보장도 없으니까 제가 뭔가 무책임하게 뭐 그건 아니지라고 얘기를 하기도 조금 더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후회를 하더라도 그거는 그분의 몫인 거니까. 그리고 그분이 뭐 조금 받고 잘해줄 수도 있잖아. 근데 내가 그분이 적은 금액에 이 사건을 잘 해결할 수 있는데 내가 그런 어떤 행운을 뺏을 필요는 없는 거니까. 물론 제 생각에는 제대로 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행운이겠지만 그분의 또 입장을 또 모르니까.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런 선택은 안 하시겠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튼 그래서 뭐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누가 사건을 수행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거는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는 정도의 말씀을 드리기는 하죠. 뭐 마음에 드는데 뭐 내가 돈이 없어서 안 돼. 혹은 뭐 내가 뭐 어떤 요소를 원하는데 넌 그게 없어서 안 돼 라고 하면은 제가 그걸 억지로 뭔가를 채워드릴 수도 없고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니까. 여튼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사건을 수행을 하면서 그래도 내가 재판을 갔다 온 우리 변호사가 내 사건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이해를 하면서 전반적으로 이 흐름, 아, 지난번에 판사님이 뭘 궁금해 하셨지, 아, 저거를 물어본 이유는 뭘 확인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라는 거를 캐치할 수 있는 변호사가 있는 게 당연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변호사인지 만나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판사가 어쨌든 질문을 하거나 수사관이 어떤 질문을 했을 때 그 의미를 깨달은 다음에 그것을 해소해주거나 안심시켜주는 요소를 의견서로 써서 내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법정에서 바로 즉흥적으로 뭐라고 얘기를 한다고 해서 판사가 그거를 딱 정확히 기억을 하지도 못할 거고, 마지막으로 선고를 하기 전에 변호사가 제출한 의견서라든지 뭔가 정리된 서면은 한번 볼 거 아니에요. 그쵸? 이 판사가 오늘 재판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건을 할 텐데 그거를 다 기억을 하겠냐고. 그러니까 다 기억을 못 해요. 그리고 기억이 왜곡될 수도 있는 거고, 아, 그때 합의했다고 하지 않았나? 근데 다시 보니까 합의가 안 돼 있어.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정리를 잘 해서 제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정리를 해서 제출하는 게 변호사가 뚝딱뚝딱 할 수 있어? 아니죠.
그걸 하는데 다 시간이잖아요. 변호사가 시급으로 받는 변호사 사무실도 있기는 한데 보통은 시급으로 아니고 통으로 받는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변호사 입장에서는 적게 받으면 어떻게 돼? 최대한 시간을 안 들이는 게 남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될 수밖에 없어요. 아니, 내 사건이니까 단돈 50만 원이라도 받고 이 사건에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다. 그건 내 욕심이지. 그렇게 하시겠냐고요. 자, 내가 김치찌개 한 그릇 값을 내놓고 캐비어도 좀 넣어주시고 랍스터도 넣어주세요 하면은 그 요리사가 넣겠어요? 넣었다고 거짓말할 수는 있겠지. 하지만 그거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내 일인데 왜 안 되는 거지? 라고 욕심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나만 생각하면서 얘기를 하면 답이 안 나오고, 내가 반대 입장이라면 어떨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사건을 진행을 하다 보면 의뢰인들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여유 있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해도 이 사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 정당한 금액을 지불하려고 생각을 하십니다. 그런데 나는 여유가 있지만 이 사건에 대해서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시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그냥 그 돈을 좀 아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게 중요한 일이라면은 그게 맞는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이 있고, 또 어떤 금액이 적정한 금액인지에 대한 기준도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좋은 변호사 혹은 좋은 조건에 해줄 수 있는, 내일처럼 해줄 수 있는 변호사, 이런 걸 찾는 것도 내 복이니까 한번 잘 찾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여튼 변호사 업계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선임을 해서 어떻게든 사무실을 돌리려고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나 저랑 좀 친한 연차가 조금 있는 변호사들은 그렇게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그걸 굴리는 변호사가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 시간을 다 갈아 넣어야 돼. 근데 내가 이거 왔다 갔다 하는 차비도 안 나올 것 같은 사건을 굳이 선임을 해서 내 시간 없애고, 그냥 없애나요? 또 직접 의뢰인들이랑 소통을 하고, 막 우리는 카톡 단톡방 만들어가지고 내내 연락을 하니까 그런 걸 하는 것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데 굳이 내가 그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좀 양질의 사건 혹은 뭐 제대로 내 시간에 대한 대우를 해주는 사건을 선임을 해서 하는 게 낫지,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요구하는 사건을 내가 여러 개를 선임해봤자 그건 나한테 1도 도움이 안 되고, 보통 사건들을 많이 해보면 그런 사건들이 힘들게 해요, 변호사를. 왜냐하면 나는 이 사건이 굉장히 염가로도 해결할 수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변호사한테 내가 생각하는 금액을 지불했어. 사실은 변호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선임을 했는데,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뭔가 그러니까 변호사의 시간 혹은 이 사건에 대한 어떤 중함 이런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는 분인 경우들이 많아서 항상 변호사를 좀 힘들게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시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 하죠. 보통 이제 그런 경우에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이면, 아, 그러면은 정말 잘 됐네요. 그 금액에도 해준다는 변호사님이 계시니까 거기 가시면 되겠네요. 라고 하면서 이제 상담을 끝내기는 하는데, 진심으로 제가 오랫동안 알고 지낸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하는 게 어느 정도까지 진심으로 받아들일지는 제가 모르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다 그거는 아니야 라고 얘기하기가 어렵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사람이라면 그런 선택을 하지 마라고 얘기를 하기는 할 것 같아요. 여튼 기왕이면 좋은 변호사님을 감당 가능한 금액에 선임하셔서 잘 사건을 마무리 하시기를 기원드리지만, 상식적으로 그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합리적인 비용을 지불을 하실 필요가 있다.